저것은 단장? 이 아니라 하우저? 그리고 지금 하우저랑 반이랑 이게 연계가 좋네. 지금 킹 바로 아웃돼버리네. 33점이나 까진다니까 돌았니? 이거는 졌습니다. <laughs> 이거는 더 할 필요가 없어. 아니 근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도 이게 똑같이 좀 겪는 상황이잖아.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니까? 이건 13만이면은 야 이건 누가 봐도 이거는 그거 아니냐? 투력 먹은 거 아니냐? 근데 거기도 one tier네. 절대 해피를 먹었을 리는 없고, 이걸 하면은 저기는 반은 죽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요걸로 저기는 멀린 죽고, 이걸로 석화가 걸리면 돼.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나갈 거예요. 맞지? <laughs> 말하는 대로. 예, 같은 티어끼리 매칭이 되면은 그나마 괜찮단 말이야. 이게 계속 5tier 만난 거 진짜 실화냐고. 또 이제 2tier 돼가지고 또 하면은 또 5tier 4tier 얘를 만난다? 그거 지금 저런 식으로 계속 매칭이 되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매칭 그렇게 되는 걸 보면은 일부러 그렇게 매칭을 한 거야. 매칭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아, 지금 또 2tier 올랐더니 바로 5tier 만나요.
근데 내 이 헬브람이 흡혈작이 좀 돼 있어서 피가 없어도 <laughs> 피업이 상당하거든. <laughs> 피업이 상당하지요? 포기하셨네요. 각성작을 하는데 왜 흡혈만 붙냐. 지금 헬브람 벨트가 그래요. 보여드리면은 흡혈, 흡혈, 흡혈. 여기도 일단 흡혈이 돼 있어요. 여기도 지금 흡혈작 돼 있고 여기도 지금 흡혈이 돼 있으니까 이런 우연이 있나? 이것도 7.9%, 이것도 7.9%. 헬브람, 신브람 같은 경우는 딜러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킹을 죽이면은 좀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내가 늘 저래서 그 뭐지? 코인 반 들어가 있는 국민덱을 만나면 늘 반을 견제를 해요. 방금 잡힌 모기가 내 모기야! 여기에서 헬브람이 고선은 잡겠네요. 고선은 잡는데 나머지 두 명을 못 잡잖아. 역상이라 가지고. 딱 보니까 지금 저기 있는 3렙 카드는 골카는 정화죠. 야, 그리고 졸라 웃긴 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3렙, 3tier로 강등되자마자 비슷한 tier를 만나. 근데 2tier로 가면 5tier를 만나요. 킹리자 가심 맞지? 제자리 걸음이라니까 이렇게. 아니 같은 tier를 만나가지고 점수를 해봤자 점수는 15점 올라갑니다. 어? 근데 짐이 또 이제 tier 그래 올렸어. 이제 tier 올렸어. 2tier 올렸어. 여기서 또 매칭하면 5tier 만나요. 보여줘? 4tier 아니면 5tier 만난다니까? 지금 이제 2tier 됐잖아요.
과연 1tier, 2tier 이런 사람을 만날 것인가? 봐봐! 5tier 만나잖아! 이 킹리저 가심 맞다니까 이거? 아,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냐고요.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거 아니잖아. 여러분들도 결장 플레이를 해보면 내가 1tier, 2tier를 찍으면 맨날 4tier, 5tier 이런 사람들을 만나. 그러고 또 내려오면은 비슷한 사람하고 매칭이 되거나 해요. 3tier, 막 2tier 이런 사람들 만나요. 근데 다시 내가 또 tier를 올리면은 또 완전 낮은 tier를 만나요. 그렇게 해서 이기면 10몇 점만 이렇게 올리다가도 5tier나 이런 사람들 만나고 카드가 꼬이거나 카드 운빨 게임이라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져버리는 순간 점수가 그냥 바로 30점이 그냥 순삭돼버려. 기껏 점수를 올려놨더니 또 져. 제자리 걸음이 된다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설정이. 이번에는 연속이네요. 방금 아까 만난 사람 또 만나니까 또 5tier죠. 강등됐나? 강등됐죠. 또 28점 까져서. 그래서 내가 다시 매칭을 해봐. 지금 3tier잖아요. 이제 3tier 됐지. 강등됐지. 여기서 매칭을 하면은 같은 tier를 만나거나 아니면 뭐 한 tier 높은 사람을 만나거나 이럴 거야. 3tier죠. 그지? 여기서 5tier 안 만납니다. 자, 3tier가 됐을 때 이제 매칭이 어떻게 되는가 봐봐요. 같은 tier 매칭 됩니다. 이래도 이게 의심이야? <laughs> 어떻게 내가 이게 짝짝 맞추지?
아따, 다이앤 보소. 와, <laughs> 다이앤 졸라 세. 하, 어쨌든 이게 결장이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이렇게 설계를 해놓으신 것 같은데 이 설계가 사람을 상당히 지치게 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게 지금 옳은 선택이 아니야. 이게 좀 문제 있어요. 이거 좀 개선되기를 건의합니다. 나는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한두 번이야. 이제 한두 번이 아니야. 무조건이야. 이럴 때는 계속 같은 티어를 매칭이 돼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2tier 이상 찍는 순간 5tier를 만나요. 그래서 나의 그냥 킹리적 가심은 사람들이 심리가 결국은 티어를 계속 높이려고 할 거 아니에요. 티어를 높이려고 하는데 티어 점수를 높여서 더 높은 티어를 뭐 골드면은 골드에서 이제 플래티넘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그렇게 이제 5tier 4tier를 만나게 계속 매칭을 시켜서 결국은 카드가 꼬이면 아무리 내가 덱이 좋고 하더라도 결국 카드가 꼬이거나 결정 잘못하거나 이러면 지거든요. 그러면은 점수를 상당히 많이 까지게 함으로 해서 티어를 못 올리게 계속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 심리가 지면은 또 플레이를 하고 싶어지고 계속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다이아로 입장권 사가지고 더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게 만들고 그걸 악순환을 시키는 것 같아요.